그 비세포 카타. 근데 여기 문열어놓고어이 정도. 이 정도. 이 정도. 이 정도. 이 정도. 도있어이 정도. 이 정도. 이 정도. 이 정도. 이도이 정도. 이도 어, 여기 완전 유튜브 작업하면 딱이겠다 화장실 여기 또 있고 여기 방에는 약간 애기방처럼 쓸수 있게 된 곳인가 보네 여기 화장실. 너무 너무 비려. 너무 미 너무 아다도 LG네. 아, 이 아, 이요 여기는 여기 화장실 있고. 행가거실 여기, 어. 여기 여보 왔었던 데지. 쓰레룸인데 어. 아, 오케이. 이게 우리 거지. 이 음. 나쁘지 않은데. 근데 여기 진짜 높다. 응? 너무 좋은데? 어.

삼성? 냉장고 삼성인데? 응 아이 다 좋은데 여긴 왜 이렇게 분리가 된거지? 이렇게? 근데 나쁘지 않은데 근데 너무 작다 너무 작잖아 어.

이 아, 주방은 넓기는 한데 어여 totally <음 드레스룸?

일단, uh, turn, turn, turn 일단 mm. 찍어야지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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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t's 이 o t like t h 가 s very s i o s 그리고 약간 여기는 영문영림전구야 근데 주방이 요래 주방이 되게 작아 작지 않아 협소하지 약간. 이거 왜네이야 뭐